네, 안녕하세요. 보안프로젝트 조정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와이어샤크 패킷 분석 활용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가끔씩 제가 어떤 공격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풀이하는 과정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공격 패킷을 수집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와이어샤크 패킷을 잡을 때 IT 보안 쪽에서 모의해킹을 하던 아니면은 침해 대응을 하던 이 와이어샤크 패킷에 대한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격을 했을 때 거기서 발생하는 패킷들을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해보면은 또 원하는 공격 패턴들을 찾아낼 수가 있고 정확한 공격 형태들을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제가 IT 보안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칼리 리눅스라는 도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대상자죠. Metasploitable이라는 것을 선택을 해서 이제 공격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하고 잠깐 예전에 봤던 Nikto라는 공격 웹 취약점 진단 도구이죠. 예, 그것을 이제 여러분들 패킷 분석을 진행을 했는데 그 패킷을 여러분들이 캡처를 할 때 실제 이제 여기 안에는 VMware Workstation으로 저는 이제 동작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캡처를 하려고 하는 과정들을 한번 배웠었는데 여기에서 옵션을 선택하면은 이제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는 저는 이제 virtual VMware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로컬 영역 그런 그 네트워크들이 가상 환경들이나 실제 네트워크들이 좀 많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치가 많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패킷들을 선택을 할지 어떤 인터넷을 선택할지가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이렇게 많은 것들이 설치가 되면은. 자, 우선은 이제 호스트 OS에서 여러분들이 무선을 선택을 했다면은 요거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와이파이를 선택을 해야죠. 그래서 와이파이를 선택을 하면은 지금 현재 제가 이제 블로그에 이렇게 접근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접근을 하시면은 요 패킷이 현재 이렇게 캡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호스트 OS에서 동작되는 것을 여러분들 캡처를 하는 것이고요. 이 가상 환경에서 이 공격 패킷들만 여러분들이 공격과 그 다음에 대상자인 이 패킷들 리퀘스트하고 response 하는 것들을 캡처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VM 환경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물론 이제 모든 전체라고 하면은 호스트하고 게스트 전체를 캡처를 하는 방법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은 중간에 조금 이렇게 헷갈려요. 예, 다 섞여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공격하는 것들만 좀 찾아내고 싶다 할 때는 현재는 저는 이제 NAT 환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팅으로 보시면은 얘네들이 NAT 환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호스트 쪽하고도 이제 IP를 좀 일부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내부적으로도 얘네들끼리 공유가 되어 있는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NAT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NAT로 되어 있으면은 설정이 이제 되어 있으면은 왼쪽에 보시면 저희들이 그 메뉴에서 여기는 이제 VMware Workstation Pro 버전을 기준으로 했고요. VMware Play를 하더라도 거의 동일한 네트워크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Preference로 설정 파일로 이렇게, 아니 설정 파일이 아니군요. Virtual Network Editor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NAT 환경에서 어떤 이더넷을 사용하고 있는지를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VMware의 공통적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VNet 8이라는 요것이 이제 NAT 환경으로 이더넷 사용하고 있고 가상으로요. 그 다음에 VMnet 1을 이제 host only 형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상 환경들이 현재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NAT 환경, 즉 뭐냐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둘이 현재 request하고 response 되어 있는 것들을 중점적으로 패킷을 캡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VMnet 8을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옵션에 보시면은 이렇게 VNet 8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있죠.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고 스타트를 하시면은 현재 이 호스트 쪽에서 어떤 것들을 작업을 하더라도 여기에 있는 정보들은 현재 뒤에 보면은 패킷들이 찍히지가 않아요. 여기하고는 완전히 이제 분류가 된 것이죠. 자, 돼 있고, 그러면 여기서 칼리 리눅스 쪽에서 이쪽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ping 192.168 우선 ping만 이렇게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30에 137로 통신이 제대로 확인되는 걸 보면은 ICMP 프로토콜이 가는 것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36, 137 두 개 통신이 잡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Nikto라는 거 저번에 배웠던 요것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스캔을 때리기 시작하면 이제는 여기서 Nikto에서 발생한 HTTP 프로토콜이 이렇게 캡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VMware 쪽에서 여러분들이 가상환경에서 공격과 대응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면은 이렇게 VMware Net 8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host only로 또 지정을 한다면은 VMnet 1을 선택을 해야겠죠. Host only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악성 코드 분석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외부하고 이제 통신이 아니고 이 가상머신 안쪽에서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통신을 구현을 하고 싶을 때 사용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코드를 네트워크 Wireshark에서 여러분들이 가상 환경에서 패킷을 캡처하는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